예, 하겠지.
아무나 그때 저기 나갈 때 반반이었대요, 여론조사가. 아무나 안 되겠다 생각하고.
개인을 위해서.
그래서 비리라도 받아가지고.
그 당시 공천 안 줬을 거야.
안 됐어.
사법리 참 좋네.
거기 저기 누구야, 박 누군가 가가 갔나? 황, 그 저기 갔잖아요. 연구원.
이거.
황, 여자. 그 저기.
그 있잖아. 저기 경찰이 그냥 개 같은 년아 이년아 막 욕
카이스트.
콜라 우리 콜라로라도 오늘
엄청 했지.
어, 사진 안 찍는다고?
경찬이가
야, 너 뭘 사람 좀 하게 나오면 되나?
예, 찍습니다.
아 잠깐 모자 좀 쓰고.
어,
아 누가 누구 사진이에요?
예.
내가 찍으라니까 기념으로 여기.
아, 아 예. 그 사진 찍었다 가니까.
뭐.